우리 냥이 맛있는 밥 먹고 튼튼해지기. 오늘은 3교시 활기찬 노후 시간입니다. 활기찬 노후를 위해 필요한 건 영양 가득 맛있는 밥일 거예요. 건강 걱정 맞춤 솔루션 밥이 보약 활기찬 노후. 어떤 원재료가 있는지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피시 오일입니다. 피시 오일에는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EPA가 가득 들어있어요. 피시 오일과 함께 레시틴, L-카르니틴, L-티로신 등 뇌에 좋은 성분이 듬뿍 들어있답니다. 두 번째, 닭날개와 글루코사민입니다. 닭날개의 풍부한 콜라겐은 세포 연결에 도움을 주고 글루코사민은 연골 대사의 균형에 도움을 줍니다. 건강한 세포 활동과 건강한 연골, 근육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. 세 번째, 강황과 베리입니다. 강황은 항염과 항산화에 탁월한 효능을 나타냅니다. 베리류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재료입니다. 우리 아이 걱정되는 건강 고민에 최적화된 재료로 만든 100% human grade 맞춤 식사 밥이 보약. 오늘은 활기찬 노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